와, 미쳤어. 이십육억. 와. 마시아를 프로들이 많이 썼던 것 같고, 이브라 금카 좀 굉장히 궁금하고, 호나우두는 삼십이억 계정에 있으니까 쓰지 말자. 다른 선수 씁시다. 뭐 쓸까요? 손흥민 쓸까? 래시포드 쓸까? 둘 중에 골라주실래요? 농협날두는 좀 측면용이야. 용주님
앙진우영띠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카랑 쿠티뉴 베일. 와, 이게 얼마짜리겠어요 여러분? 이게 얼마일 것 같아요? <laughs> 삼십육억. 아, 삼십육억이 아니라 삼억 육천. 삼십육억, 삼억 육천. 이억 삼천. 베일이 제일 비싸겠죠? 아마? 이억 삼천. 베일이 제일 비싸네. 일억 정도 하고, 즐라탄은 일억 정도 하고. 베일 속력 빠르다. 베일 속력 백구. <laughs> 백구에 플러스 이 돼가지고, 예, 백구. 백칠인데 플러스 이 돼가지고. 베일이 십칠 시즌 좀 선호하시는 게 스피드 드리블러가 있어서 좀 선호를 하시는 것 같아요. 백팔십오에다가 그리고 팔십일 킬로그램로 체형도 보통이고, 보통 체형인데 속력, 가속력 굉장히 빠르고. 보왕님 안녕하세요. 방제 좀 잠깐 바꿀게요 여러분. 올, 올 금카팀 미쳤다. 야, 오늘 근데 팀 미쳤죠? 제가 했던 팀 중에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와, 워커 금카 얼마나 좋을까? 패스도 짧은 패스 위주로. 이십육억이냐고요? 아니, 이십이억인가 이십삼억인가 그럴 것 같은데? 이십, 아, 이십육억이네요. 아, 죄송합니다. 이십육억이면 현질을 얼마나 한 거지? 엄청나게 하지 않았을까요? 그만큼 능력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 그 취미생활에 이 정도 투자를 하는 거는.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 dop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아, 이거 아다리로 놀 수 있었는데. 손흥민!
Holy shit! 거의 제자리에서 한 것 같거든요. 제자리에서, 맞, 제자리에서 맞죠? 제자리에서 찬 건데. 오! 오, 나 밖으로 나간 줄 알았는데 들어갔네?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저기 네이버에 랩, 랩업타임이라고 치면 시계줄, 시계줄 장사하시더라고요. 아! 베일이 참 뭐라 그래야 되죠?
Wanna leave the world you see, and I will hold you down if love is
드리블 체감이 너무 좋아요. 이건 골키퍼가 너무 앞으로 튀어나와서 그냥 감아차면 들어갈 거, 갈 것 같아서 때렸. 살라 침투? 아, 파울! 와, 이거 파울 아니야? 피파로는 내 자리를 피파로 찍으려면 거의 방송 일 위 해야 돼요. 역크로스 잘 봤죠? 손 것도 아니니까 잘 팔리잖아, 사카. 가레스 베일. 와! 방금 되게 빨리 나가지 않았나요, 슈팅? 말을 하면서 한번 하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안 되겠지? 가까워졌잖아요. 상대방 공격수가 좀 방향 전환을 할 것 같다 싶을 때는 C 누르고 천천히 반응을 하, 이제 제가 바로 달리는 상태에서는 반응하면 당연히 역동작 걸리기가 쉬우니까 방금은 C를 누른 상태로 해준 겁니다. 수비를. 오케이? 야, 이거 들어갔으면 레전드인데. 돈은 어떻게 빨리 별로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결정적 기회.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와, 키퍼 왜 저래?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I'm making this the last time I break down. Holding on to my breath, no sound.